6월 1일 쉴만한 물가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43장 14절에서 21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43장 14절에서 44장 23절의 말씀을 통하여 창조주 하나님께서 구원자라고 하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고 믿고 깨닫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어떠한 모습으로 시작이 되어집니까? 우리 다 함께 본문 14절, 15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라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하나님께서는 군대를 바벨론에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14절의 상반절의 말씀과 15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구속자이시고 거룩하신 분이시고 창조주로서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구원자가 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이 구원의 계획이 확정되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집니다. 역사적으로 고레스가 메대와 페르시아의 연합군을 이끌고 바벨론을 침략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아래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본문 16절에서 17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이 모습을 확정하시기 위해서 다시 한번 출애굽의 사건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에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왜 출애굽 사건을 상기시키시면서 바벨론 유수를 경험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까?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과거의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미래의 확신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다고 하면 지금 바벨론 유수를 경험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리들의 미래에 관한 믿음의 확신이 없었을 때에 우리들의 과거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어떻게 간섭하셨고 어떻게 인도해 가시면서 우리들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미래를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18절에서 21절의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과거의 방식에만 집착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새 일을 행하시는지를 바라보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18절에서 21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들이 16절과 17절의 말씀과 18절에서 21절의 말씀을 함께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출애굽의 사건을 통하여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18절에서 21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이제 앞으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일이 새로운 방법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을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물을 그리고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들을 구원해 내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고레스를 통하여 이미 시작이 되어졌지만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영적으로 청각장애인이 되어지고 시각장애인이 되어졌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있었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들은 성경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사건을 통하여 홍해에 길을 내셨다고 하면 이제 광야에 길을 내실 것입니다. 또한 이 하나님께서는 이 출애굽의 사건 가운데에서 바닷물을 말리셨다고 하면 이제 메마른 사막에 강을 내시겠다라고 하는 새로운 방법들을 제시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삶의 목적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이러한 복이 이 아침에 간절한 목소리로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가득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새 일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아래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미래의 삶 가운데에서 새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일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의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